하자고 내 컴퓨터 들고 여기 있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경희대학교 이성원 교수님 연구실의 석사과정 김희정이라고 합니다. 저희는 이번 과제에서 단말로 사용될 예정인 스마트 글래스와 스마트워치의 개발 환경을 중심으로 발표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보실 단말은 구글 글래스입니다. 먼저 하드웨어 스펙부터 살펴보시면요. 일단 구글 글래스 같은 경우는 아직 체험판만 나와 있고 정식 출시는 2014년 정도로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 보시면 지금 구글 글래스 같은 경우에는 가속도계라던가 자력계, 그리고 빛 센서나 근접 센서 등이 같이 들어가 있는 상태이고요. 예, 그리고 그 명령어들을 말로 하고 실행시킬 수 있는 voice command 기능을 함께 제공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구글 글래스의 개발 환경에 대해서 살펴보시겠습니다. 구글 글래스는 기본적으로 안드로이드 4.0.4 버전을 기반으로 동작하고 있습니다. 개발을 위해서 지원하는 언어로는 자바나 .NET, PHP, 파이썬, 루비 등 다양하고요. 현재 공식적인 에뮬레이터는 제공되지 않습니다. 다만 그 컨텐츠가 글래스에 어떻게 보이는지를 볼 수 있게 간단하게 그 card viewer 시뮬레이터 정도의 개념인 플레이그라운드라는 기능을 웹에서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또한 개발을 위해서는
요 포인트에서 잠깐 멈추면 저희가 이슈가 결국은 뭐 multi-platform 그래서 HTML5 얘기하고 그랬는데 실제로 스멀스멀 정보가 나오는 거를 까보니까 마치도 이제 좀 있으면 나오지만 그런 언어가 아니고요.
응. 결국은 응.
거의 파이썬이나 C나 이런 스크립트라고 해봐야 파이썬 정도여서 애러가 있어요.
파이썬 맞아. 응.
multi-platform이라고 그러면 C, C++는 못 쓸 테니까 결국 파이썬으로 가야 되는 그런 애러가 있어요.
다 파이썬이야. 아니 나도 이번에 그 OpenStack하고 OpenShift 이게 전부 다 API하고 이런데 밑에가 전부 다 파이썬이야.
근데 저희가 프로젝트에서 파이썬을 많이 써봤는데요.
응.
이게 다루기 쉽지 않은 언어. 굉장히 지저분해요.
아니야.
하자.
개발을 위해서 구글 Mirror API는 특정 API를 함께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개발 방법 보시겠습니다. 구글 글래스에서 개발을 진행하기 위해서는 먼저 구글 API 콘솔이라는 페이지로 가셔서 구글 Mirror API를 포함하는 프로젝트를 생성하셔야 합니다. 저기 처음에 보이시는 그림이 구글 Mirror API를 프로젝트에 포함하는 과정이고요. 이렇게 프로젝트를 생성하면 그 개발자는 특정 클라이언트 아이디를 얻게 됩니다. 그 후에 개발자가 개발할 언어를 선택한 후 그 언어에 맞는 방식으로 앞에서 생성한 프로젝트를 포함하고 개발을 진행하면 되겠습니다.
개발 환경이 크롬에서 하는 거야, 그러면?
그 여기가
아니요, 크롬 그 웹페이지에서는 이 프로젝트만 생성을 하고 뭐 자바면 자바에서 생성된 프로젝트를 포함하면 됩니다.
선택하면 되는 거야? 그러면 PHP로 해도 되겠네?
예.
PHP는 아주 괜찮잖아요.
근데 이제 API를 따져봐야 되는데 PHP 아마 API 다 못 쓸 것 같아. 제대로 오픈은 잘 안 돼, 제가 정도로.
PHP에서 파이썬으로는 같이 연동이 잘 될 거고요. 자바도 PHP는 되고.
근데 지금 되도록이면 common한 언어를 좀 골라서 하려고. 이쪽은 또 한번 보시죠.
네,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그 구글 미러 API가 제공하는 API들을 먼저 살펴볼 텐데요. 살펴보기에 앞서서 구글 글래스가 이제 기존에 없던 단말이다 보니까 새로운 개념이 하나 등장을 합니다. 타임라인 카드라는 건데요. 타임라인 카드는 우리가 구글 글래스의 스크린을 통해서 보게 되는 컨텐츠들을 지칭하는 것으로 텍스트나 이미지, 비디오 등이 이에 포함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API는 좀 더 직관적인 이해를 할 수 있게 하기 위해서 뭐 따로 코드로 나타내는 것이 아니라 그 제목들로 한번 나타내 보았습니다. 첫 번째 보시는 것은 타임라인 카드를 관리해주는 API들입니다. 이쪽에 보시면 타임라인 아이템을 생성하거나 아이템이 여러 개인 경우 순서를 매기는 paginating, 그리고 관련된 타임라인들을 그룹 지어주는 bundling, 마지막으로 생성된 타임라인 카드들을 액세스할 수 있는 living timeline item 등의 API가 제공되고 있습니다.
이게 어떻게 보면 time series로 쭉 들어오는 거에 대해서 managing하는 부분에 대한 거니까. 어?
네.
영상에 대해서
영상도 있을 수 있고 뭐 사진이라던가 아니면 어떤 콘텐츠들 포함됩니다.
콘텐츠들이 다 포함되어서 이걸 관리할 수 있는
예.
시간에 따라서.
다음으로 보시는 것은 이제 메뉴 아이템에 대한 것인데요. 메뉴 아이템 API 같은 경우는 사용자가 타임라인 카드와 관련된 액션을 요청할 수 있도록 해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메뉴 아이템을 추가할 수도 있고요. 추가할 때 기존에 빌트인되어 있는 메뉴 아이템이라던가 사용자가 맞게 새로 지정을 해줄 수도 있고, 또 특정 타임라인 카드가 구글 글래스의 화면에 고정되어 있을 수 있도록 해주는 API도 있습니다. 네. 다음으로 notification 부분 살펴보겠습니다. 유저의 이벤트에 대해서 이제 notification들을 보내게 되는데요. 그때 notification API가 사용되고, 이때 notification의 타입으로는 뭐 타임라인 아이템 공유라던가 reply, delete 등이 있습니다.
그럼 이거는 지가 결국은 push해 준다는 뜻 아니야.
예.
뭔가 이벤트가 어떤 detect가 됐으면 그걸 알려준다는 뜻 아니야.
네. 예, 맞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카메라에서 하는 거야.
카메라에서 돌고 있는 앱이 하나, 그러니까 글라스에 있는 이 안에서 이걸 한다 이거 아니야.
예, 그 API가 네.
클라우드 쪽이야, 이쪽이 있어요. 내가 이거 여기서 하는 거야.
명령을 여기서 받는 거고요. 프로세싱은 저기서 할 수 있고.
그러니까 프로세싱 어디에서 하는 거야?
이거는 notification 여기서 받는 거죠.
Notification 여기서 받는 거고, 당연히 받는 거고, 프로세싱이나 기본적인 여기서 뭔가 간단하게 해서 올려주거나 이렇게 하는 건 없냐.
여기서 아니, 그건 이제 짜는 거죠. 통신 위에서 짜는 거고. 이거는 딱 구글을 글라스를 제어하는 API.
단순히 제어.
근데 이제 보시면 이제 딜레마가 UI UX도 뭐 사실 했는데 생각해보면은 command 주는 거는 보이스 이외의 방법이 있을까 싶고요.
그러니까.
사실상 보여지는 거는 워치라 그러면은 스피커 이외에 사실 나오기가 좀 애매한 상황이에요, 사실.
근데 앞장에 가봐. 나는 여기 전석희 교수님한테 희망이 되는 게 앞장에 가봐요. 더 여기 보면 센서들 있잖아.
센서들을 활용, 예.
있는데 이거에 대해 요 센서들을 활용을 해서 거꾸로 내 말은 이야기하는. 그래야 아까 우리가 누가 나타났을 때에 약간 흔들만 버리면 이렇게만 해버리면 이게 이제 위험을 알려주는 거라든지
예를 들어서 내장된 입력 중에 하나는 치는 게 있잖아요.
치는 거.
예, 치는 게 있고, 그 다음에 대부분은 뭐 비전으로 우리가 직접 프로그램 예.
예. 그거는 여기서 돌거나 해야 줄 수 있는 거야.
예.
모든 거 다 줄 수는 없잖아. 저 클라우드로.
그러니까 use case가 분석이 돼야지 나오겠지만 좀 가시적으로 나오는 게 줄 수 있는 명령은 음성하고 저런 센서를 이용하는 정도하고 이렇게 살짝 눌러주는 약간의 그냥 손터치 정도로 제한되고
예. 그러니까 센서. 그러니까 notification에, 내 말은 notification에 이 센서를 이용했으면 좋겠다. UI 디자인에.
notification 센서는 스피커 근골격을 울리는 스피커 외에 없을 거예요. 이거는 저 입력용 센서고요.
그러니까 입력은 내 말은 지금 올리는 거.
그러니까 약간의 터치 정도나 뭐
그게 뭐, 제가 생각하고 게 진동전환.
응. 진동.
예. 여기, 요런 데 나와요.
응.
진동량을 나와가지고, 주변에 있으면은, 진동 패턴을 나는 느낌이
어차피 가능할 것 같은데 이게 근골격으로 때리고
예, 뭐 그런 것도.
그러니까 이런 거지.
어차피 진동이니까.
주변에 성범죄자가 있다.
진동이니까.
그러면 이제 이게 위치가 분석됐고 했으면 희정이 머리 쪽에 진동이 오는 거지. 예를 들면 그런 것들을 이제 디자인.
그래서 단순한 on/off뿐만이 아니고 진동이 방향도 대충 줄 수 있는.
응. 그러니까 역시. <laughs>
근데 좀 암울한 얘기로 드리면 따라서 스마트폰하고는 매우 이격거리가 있는 방향으로 진행할 것 같다.
근데 연동돼야 되는데.
이게 좀 애로사항이에요 지금. 그러니까 애시당초 처음에 좀 고민이 많았던 게 정말 이렇게 프론티어적인 디바이스로 갈지 말지를 고민한 이유인데 정작 보니까 이렇게 확 벌어지더라고요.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잠깐만. 우리는 그렇게 갈지 모르지만 이하여대 들으세요.
이하여대.
네.
지금 우리가 discussion 하고 있는 중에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하나 있어요.
네.
모델을 만들 때 단순하게 hands-free device 차세대 단말로 바로 클라우드하고 연동되는 모델이 있을 수 있고요.
네.
그 다음에 핸드폰을 거쳐서 갈 수 있는 모델이 있어요.
핸즈프리에서 핸드폰을 거쳐서 클라우드로 간다고요?
그렇죠.
네.
그렇게 갈 경우가 있고, 그러니까 어떤 서비스는 local에 있는 자원을 이용해서 뭔가 올려야 되고, 어떤 거는 바로 갈 수도 있어야 되고, 이러한 것들을 동시에 아까 모델에서 고려하셔야 돼요. 단순히 모바일 단말 대신에 그걸 끼워 넣어 갖고만 하는 게 아니라 그거와 연동된 모델도 같이 고려해 주십시오.
그럼 저희가 모델을 다 이 케이스별로 따로따로 만들어야 되는 건가요?
그렇죠. 그렇죠. 케이스는 아까 테이블을 만들 때 이제 기존의 모바일로만 이용하는 거, 그다음에 단말만 이용하는 거, 그다음에 모바일과 단말이 같이 연동됐을 때 이렇게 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아까 두 번째 발표하신 최현정, 최정현, 네, 그 부분 그렇게 기억해 주세요.
정현이요. 네, 알겠습니다.
고민하다 보니까 하나가 좀 있는 건 음성을 주로 저희가 입력으로 만약에 놓으면 음성 분석하는 tool이 클라우드 쪽에 있어야 돼요. 그거 안 쓰면 그냥 구글 스피치나 이런 거 불러서
그렇죠. 그 API를 이용해서 하든지. 그러니까 그것들이 예를 들면 클라우드까지 갈 필요 없는 음성 분석 같은 경우는 핸드폰에서 분석할 수 있으면 되지 않냐 이거다.
단순한 명령만 조합한 거니까.
그러니까. 그래서 내가 이 연동되는 모듈이 더 비즈니스에 더 가까운 모델이 아닐까라고 생각해요. 갑자기 혁신되는 모델보다 그 가운데 모델에서 수익을 찾을 수 있는 부분이 있는지를 한번 보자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코멘팅.
일단은 뭐 고민스러운데 선생님께 분명히 말씀드린 건 저희는 스마트폰 가지고 이거 한다 그러면 연구가치 별로 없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 쪽에서 연구하는 파트가 이거 두 개를 연동하는 모델을 하거든요.
잠깐
네. 일단 개발을 위에 쪽에 하시고 위에 쪽을 그래서
예, 다음으로 보실 API는 Sharing to Contact라고 해서 이제 contact를 sharing해주는 것입니다. Contact를 추가해주는 것인데요. Contact를 생성하거나 또 어떤 식으로 공유를 할지 결정하는 방식, 그리고 이제 OK Glass라는 후에 이제 명령어를 통해서 해당 메뉴를 실행시키는 구글 메뉴, voice 메뉴 command를 선언하는 API가 함께 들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공되는 API는 위치에 관한 것입니다. 가령 사용자의 위치를 업데이트 해준다던가 이 위치를 정보를 기반으로 타임라인 카드에 지도를 그려주는 등의 API가 같이 제공되고 있습니다.
이거 있잖아요. 스턴 서버, stun agent가 여기 들어가야 돼요.
NAT에 물려있을 때 어떻게 이 저쪽하고 양방향이 돼야 되잖아. 그게 과연 이쪽에 붙을 수 있을까? 프로토콜 단순, 프로토콜은 심플해요. 서버에 간에 메시지 주고 받는. 오케이.
다음으로는 소니에서 출시된 스마트워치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하드웨어 스펙부터 살펴보시면요. 스마트워치 같은 경우는 작년 2012년에 출시된 스마트워치랑 이번 연도에 출시된 스마트워치 2 두 가지 버전이 있습니다. 둘의 제일 차이점을 살펴보시면요. 스마트워치 2 같은 경우는 이 자력계라던가 빛 센서가 함께 추가되어 있고요.
아, 있네, 이거. 똑같네.
지금 화면에 잘 보이지 않으실 수 있지만 우리가 사용하는 스마트폰과 비슷하게 액션키라던가 백키, 홈키가 함께 들어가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런 데 맞는 실시간 비즈니스가 뭘까? 이런 게 이제 약간 BI에서 고민해야 돼.
다음으로 개발 환경 보시겠습니다. 스마트워치 같은 경우는 안드로이드 4.0을 운영체제로 사용하고 있으며 지원 언어 또한 안드로이드입니다. 그리고 액세서리 에뮬레이터라고 하는 에뮬레이터 툴을 같이 제공해주고 있고요. SDK 또한 제공이 되는데 이 SDK는 add-on 형태의 패키지로 제공이 되기 때문에 먼저 안드로이드 SDK를 설치하신 후에 add-on 패키지 형태로 소니 add-on SDK를 함께 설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지원 언어가 안드로이드야. 질문이 있습니다. 지원 언어가 안드로이드입니까?
네, 안드로이드, 자바 베이스 안드로이드.
자바
네. 찾아보니까 안드로이드도 언어라고 하는 데가 있어서 예, 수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진짜로? 안드로이드가 언어라는 데가 있어?
네, 인터넷 찾아보니까 네, 죄송합니다.
잘못했습니다. 자바.
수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지원 언어 자바입니다. 수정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스마트워치에서는 Smart Extension API라는 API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네, API 설명에 앞서서 잠깐 그 구조도 살펴보실 텐데요. 먼저 왼쪽 화면부터 보시겠습니다. 왼쪽에 보시면 스마트폰 단말 안에 크게 세 가지가 있는 것을 보실 수 있는데요.
그것도 연동 모델이네. 그치. 연동된 모델이지, 두 개가.
얘는 액세서리.
그래서 스마트폰에서 보실 수 있는 것은 첫 번째로 Smart Extension 앱이라고 해서 이제 스마트워치와 연동될 수 있도록 확장된 앱을 말합니다. 가령 페이스북 업데이트 정보를 보여준다던가 트위터의 메시지 정보, 부재중 전화가 왔을 때 이 정보들을 스마트워치로 보낼 수 있도록 확장된 앱을 말합니다. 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이제 스마트워치 하나당 이제 호스트 어플리케이션이 따로 있는데요. 액세서리당 하나씩 존재하며 액세서리와 상호작용을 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이 호스트 어플리케이션과 기기는 블루투스를 통해서 통신하게 됩니다.
아, 그래, 근데 와이파이는 없었어.
스마트워치.
와이파이가 1 같은 경우는 없고요.
그러니까 이게 있잖아. 둘이 붙어야만 되는데 떨어졌을 경우에 우리가 그러니까 예를 들면 부모와 어린이 이런 사이에 리액션을 주고받는 그런 협력 모델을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와이파이가 되면
그러니까 watch들은요, 갤럭시 기어를 포함을 해서 단독 제품으로 동작이 불가능하고 스마트폰의 모두 액세서리로.
지금 불가능하죠. 아니 그러니까 액세서리인데 내 말은 와이파이도 되면 좋냐?
예. 그래서 와이파이 전 안 해요. 이런 기어가 전혀 보면은 안 해요.
안에
아이워치 나오고 봐요.
네. 그리고 오른쪽 구조도에서 다시 한번 살펴보시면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페이스북이나 문자 서비스 같은 것이 extension 앱으로 제공이 되게 되고요. 이 extension 어플리케이션들과 호스트 어플리케이션은 제공되는 Smart Extension API를 통해서 정보를 주고받게 됩니다. 그리고 호스트 어플리케이션은 액세서리의 하드웨어 유닛과 블루투스 통신 방식을 통해서 정보를 교환하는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지원되는 API는 크게 5종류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Registration과 Capability API인데요. 이 API는 호스트 어플리케이션이 스마트워치의 API에 대한 정보를 제공하거나 혹은 Smart Extension 어플리케이션이 이용하는 API에 대한 정보를 호스트 어플리케이션으로 제공하는 데 사용되는 API입니다. 두 번째는 Notification API 보실 수 있는데요. Notification API는 호스트 어플리케이션이 핸드폰에서 발생한 이벤트를 액세서리인 스마트워치에 알리는 데 사용이 됩니다. 가령 핸드폰에서 음악을 선택했다거나 메시지 수신이 일어났을 때 혹은 부재중 전화가 있거나 페이스북 메시지가 왔을 때 이를 스마트워치에 알려줄 때 사용하는 API입니다. Control API는 스마트워치의 화면을 Smart Extension 어플리케이션이 제어할 수 있도록 하는 것으로 터치가 발생을 한다거나 이미지가 있다거나 키를 눌렀을 때 이벤트 처리 등을 담당하는 API입니다. 다음 보시는 것은 센서 API인데요. 발생하는 센서 데이터들을 Smart Extension 어플리케이션으로 전달하는 역할을 해줍니다. 마지막으로 보시는 위젯 API는 사실상 스마트워치 처음 버전, 그러니까 작년에 출시된 1 버전에서 제공되는 기능으로 컨텐츠에 대한 미리 보기를 제공해주는 API입니다. 마지막으로 보실 단말은 페블에서 출시한 스마트워치입니다.
스펙 부분 살펴보시면 역시 통신 방식은 스마트폰과 블루투스로 통신하게 돼 있고요. 가속계라던가 자력계라던가 그리고 빛 센서들이 함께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큰 특징으로는 안드로이드 폰뿐만 아니라 iOS 기반의 아이폰과도 함께 호환이 되는 것을 특징으로 꼽을 수가 있습니다.
Object C 컴파일러가 있나?
다음 개발 환경 보시겠습니다.
Native.
페블의 스마트워치 같은 경우는 Pebble OS라는 독자적인 운영체제가 들어가 있고요. 지원 언어는 파이썬이라던가 C 등 굉장히 다양합니다. 현재 에뮬레이터는 따로 제공되지 않고 있고 SDK는 Pebble SDK를 제공하고 이것을 설치하면 되는데요. 이 SDK는 Mac OS X나 리눅스 환경에서만 설치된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또한 API는 크게 세 가지로 제공이 되는데요. 시계에서 스마트워치에서 사용하는 Watch 앱 SDK라던가 안드로이드용 PebbleKit 그리고 iOS용 PebbleKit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watch나 이런 게 그 low level 뭐 픽셀 단위의 어떤 디스플레이, 뭐 프로그래밍 이런 거 다 예를 들어서 뭐
C면 가능하지. 알겠지.
구글 거, 아니, 여기 소니는 안 되는 걸로 알고 있고, 얘는 API 뒤에 나오는데 되는 걸로 알고 있고, 이게 게임 좀 많이
될 것 같아.
이게 스펙이고, 아 근데 이게 일종의 생태계를 구축했더라고요.
C로 되지.
이 안에서 동작하는 다양한 것들이 있어.
구체적인 정보 없어?
다음 넘어가봐.
C 컴파일러는 어떤 거인지. 그런 게 없어.
개발 방법 살펴보시면요. 먼저 Pebble SDK를 설치하셔야 됩니다. 예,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별거 아니야.
다음으로 지원되는 API인데요. 첫 번째, 스마트워치에서 사용되는 어플리케이션 SDK는 크게 네 가지로 구분될 수 있습니다.
로그인 테스트 있네.
Foundation, Graphics, 그리고 User Interface, Standard C 이렇게 네 가지 분야의 API들이 같이 들어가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안드로이드용 PebbleKit에서 제공되는 API를 살펴보시면요. 스마트워치의 앱과 통신을 한다거나 아니면 핸드폰 단말에 문자가 오거나 음악을 선택했을 때 알려주는 API, 그리고 이 페블 스마트워치가 스마트폰과 연결됐을 때 혹은 연결이 끊어졌을 때 알려주는 API들이 제공되고 있습니다. 예, 다음으로 이제 iOS용 PebbleKit 같은 경우는 설명 이제 instance 명들을 중심으로 나와 있는데요.
앱이 있네요.
보시면은 펌웨어 메타데이터 나타내는 instance라던가 아니면 이쪽 스포츠 업데이트 같은 경우 현재 시간이나 거리 그리고 운동하는 페이스 등의 정보를 나타내주는 instance 등 다양한 instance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질문.
네.
그 Central Delegate하고 Delegate Watch Delegate 뭐야? Delegate. Delegation이 누구지?
그거까지는 모를 것 같은데요.
이 부분은 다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delegation이 위임하는 거잖아. Watch를 위임하는 거잖아. 말대로 하면.
매뉴얼이 없어가지고요. 다운받아가지고 까본 거예요. 더 까봐야죠.
이거 두 개가 이렇게 왔다 갔다 할 것 같은데. 그런
아무튼 얘는 그 앞에 거하고 다르게 독자적으로 뭔가 할 수 있는 걸 많이 만들어서 공식 앱만 세부 만들어.
많이 만들어.
근데 자체 OS여가지고 저희는 안드로이드 생태계에 들어가 있는 놈으로 언어 통일해서 자바 아니면 파이썬.
그럽시다. 오케이. 끝.
끝.
수고했습니다. 박수.
감사합니다.
예, 경희대 마지막 발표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